본교회 서립사로 임명합니다. 2020년 1월 1일 대한예수교장로회 당회장 목사 석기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다음은 구역장입니다. 구역장 403명 대표로 성은주 장집사님.
임명장 성명 성은주, 위의 사람을 본교회 구역장으로 임명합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다음은 교구장입니다. 교구장 21명 대표로 김태호 장로님.
임명장 성명 김태호, 위의 사람을 본교회 교구장으로 임명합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다음은 교사입니다. 교사 457명 대표로 왕흥철 집사님.
임명장 성명 왕흥철, 위의 사람을 본교회 유아부 교사로 임명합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찬양대입니다. 찬양대원 301명 대표로 김혜숙 집사님.
임명장 성명 김혜숙, 위의 사람을 본교회 시온 찬양대원으로 임명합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마지막으로 교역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제가 매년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 경향교회 많은 우리 교역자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심방하고 또 권면하고 하는 모든 것이 저를 대신해서 하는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고 항상 따뜻하게 영접하시고 또 그 영적인 이런 지도에 순종해서 내년 한 해도 우리 신앙의 성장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